안녕하세요. 실력 있는 주얼리 제작 장인들을 찾아내고 그들의 퀄리티 좋은 제품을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IT 기술력으로 서포트하는 코너스톤의 양희재입니다. 이번에 참여를 하면서 저희 서비스에 대한 생각 그리고 이 주얼리 시장에 대한 생각들을 같이 공유해보고 알아볼 수 있게 되어서 저 또한 굉장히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함께 성장해 나가고 여러분들의 성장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다비스 다이아몬드의 노경민 팀장입니다. 이번 더 모스트에 저희 회사의 다이아민족 그 도매 플랫폼 소개하기 위해 나왔고요. 이제 코로나도 점점 종식되어져 가고 또 업계에서도 다시 이렇게 활발하게 일들이 진행되어지고 있는 만큼 여기에 발맞추어서 오셔서 확인하시고 또 영업에 많은 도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다비스 다이아몬드의 노경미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주얼리 스마트 위크를 통해 가지고 주얼리 업계 전반적으로 이제 공유와 상생의 그런 문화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은데요. 모두 다 잘 이겨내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둘, 셋, 화이팅!
온라인 콘텐츠 제작 구인구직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 대표 박준용입니다. 클리커는 다양한 콘텐츠 제작이 필요한 사업체분들이 온라인에서 여러 직업군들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서비스입니다. 이번 스마트위크 행사 기간 동안 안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 실수하지 마시고 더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화이팅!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주얼리 스마트 위크에서 가상 공간과 접목 가능한 주얼리 산업이라는 주제로 리빌더 AI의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. 주얼리를 판매하실 때 제품 3D를 만들어 보시거나 어떤 가상 공간 웹사이트를 구축하고 싶으실 때 리빌더 AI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 주얼리를 판매함에 있어서 가상 공간을 기반으로 한 쇼핑몰도 생겨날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불리온뱅크 유동수입니다. 불리온뱅크 앱을 통해서 국내 금가격, 실시간 금가격을 확인해서 거래하게 되면 국내 금시장을 대하는 최고의 자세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는 약간 좀 재래적인 방법으로 운영이 되어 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IT 환경이라든가 시스템 환경이 새로운 시장에서 거래가 되는 그러한 업계가 되기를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